헌법재판소는 어떤 기관일까? 헌법재판소는 쉽게 말해 헌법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지요. 우리나라 최고의 법이 헌법인데 이 헌법이 제대로 지켜지는지 판단하는 곳이에요. 법이 헌법에 어긋나지는 않는지, 국가기관이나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되지는 않았는지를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법원과는 다르게 헌법에 관련된 문제만 다루는 곳이고요. 헌법재판소가 하는 일은 위헌법률 심판, 국회에서 만든 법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심사하고, 헌법소원 심판, 국민이 국가로부터 기본권을 침해받았을 때 구제를 합니다.
In that back corner. One of
탄핵 심판, 대통령이나 국무총리 같은 고위공직자가 헌법이나 법을 위반했을 때 파면 여부를 결정하지요. 정당 해산 심판, 특정 정당이 헌법 질서를 위협하면 해산할 수 있습니다. 권한쟁의 심판, 국가기관끼리 권한 다툼이 생기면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헌법재판소는 단순한 법원이 아니라 헌법을 최우선으로 판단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